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에스티엠티비 아나운서 방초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화.
에프에이 심판체육대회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자리해주신 내빈 및 참석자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속해서 이쌍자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원순 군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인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성군 이장협의회 배상태 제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남심판위원회 협의회 이정훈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가족 한마음 축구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먼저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 참석해 주신 경남축구협회 우리 고문님과 자문님, 그리고 십팔 개 시군협회 임원들과 경남 심판 가족 여러분, 감독관님들 정말 반갑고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십팔 개 시군이 진정으로 하나 되는 화합의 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심판 여러분께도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 올해 한 해는 이렇게 크게 이렇게 여러분들의 생각만큼 하지 못했습니다만은 또 내년에는 더욱더 알차고 멋진 또 대회가 되도록 저희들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는 정말 어, 말만 하는 게 아니고 그게 맞는, 어, 이 대회에 맞는 그런 저희들이 대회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일박 이일간, 어, 양일간 경남축구협회 심판체육대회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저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저도 우리 형님만큼만 했으면 합니다. 우리 고성 축구 발전을 위해서 또 우리 경남 축구 발전을 위해서 늘 함께 하겠다는 말씀드리고, 끝으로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삼백육십오 일 웃는 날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쁠 희에는 좋은 길이라는 한자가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고 웃으면 행복해집니다. 여러분들 늘 웃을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고성군 체육회장 배정구입니다. 한 해가 저물어가는 이 시기에 오늘 뜻깊은 체육대회가 열리게 된 것을 어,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거 오늘 고성에 오신 것을 우리 고성체육을 대표해서 이렇게 어, 환영합니다. 한다고 어, 많이 애써주신 우리 배찬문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관계자 여러분 노고에 감사드리고 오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군의회를 대표하여 이쌍자 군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축구인 이쌍자원입니다. 저는 늘 축구장에서 존중 없이는 축구가 없다. 그 말에 늘 감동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 서로 존중하며 함께 즐기는 축구인의 한마당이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아름다운 경기를 펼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선수단 대표 이정훈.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경남축구협회 회장 표창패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는 호명되는 순서대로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시상에는 경남축구협회 백찬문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고성군 축구협회 이무용 사무국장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 보시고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합천군 축구협회 차일근 이사님입니다. 네, 역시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에 보시고 활짝 웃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다음은 함양군 축구협회 손정우 총괄 이사님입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자, 활짝 웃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다음은 거창군 축구협회 박성만 이사님입니다. 네, 표창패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산청군 축구협회 박용현 총무이사님입니다. 네, 역시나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에 보시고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함안군 축구협회 강도환 총무이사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앞에 보시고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하동군 축구협회 김민석 사무차장님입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앞에 보시고 아, 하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다음은 경남 풋살연맹 김문곤 심판 이사님입니다. 네, 아, 네, 좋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앞에 보시고 활짝 웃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오종영 심판님입니다. 네, 아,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대리수상이라고 하십니다. 네, 활짝 웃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끝으로 박기문 감독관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앞에 보시고요. 자, 하나, 둘, 셋. 네, 저희 투표로 다 주시길 바랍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계속해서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짝 웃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표창패 전달해 주시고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까 사회를 맡았는데요. 지금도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강초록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 아침과 굉장히 다른 텐션을 보여주시고 계신데요. 금일 이브닝 리셉션 시작하기 전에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힘찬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구협회 임직원 소개가 있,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송재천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계속해서 김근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손영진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장은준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만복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종석 전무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중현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종명 이사님, 네, 저희 경남축구협회 임직원분들은요, 저희 전무이사님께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직원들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저 우리 십팔 개 시군협회 우리 저 임직원분들이 아마 사무국 식구들 얼굴을 잘 모를 수 있어서 네, 소개를 별도로 드리겠습니다. 제일 좌측에 권윤부 사무국장입니다.
예, 정우진 국장입니다. 예, 김창현 과장입니다. 예, 박수종 주임입니다. 예, 김민환 사원입니다. 예, 김민지 사원입니다. 자, 단체 차려 경례. 자, 들어가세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이정훈 심판협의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네, 진주시 축구협회 이재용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남해군 축구협회 최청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성군 축구협회 황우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합천군 축구협회 안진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함양군 축구협회 이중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거창군 축구협회 서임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하동군 축구협회 배정혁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양산시 축구협회 신광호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통영시 축구협회 정국식 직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금일 행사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만들어주신 경남축구협회 백찬문 회장님의 환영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찬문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남축구협회 협회장 백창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아, 우리 경남축구협회에서 우리 심판가족 여러분들과 그리고 또 십팔 개 시군의 회장님들 그리고 또 임원분들, 동호인들 다 모셔서 뭐 크진 않지만 간소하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것 또한 뭐냐면은 내년도에 더 큰 파일을 키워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하나의 예비 오늘 어, 자리라 생각해 주시고요. 아,
반갑습니다. 그 합천군 축구협회장 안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백찬문 회장님이 늘 건강하기를 바라며 요 경남 축구협회 모든 관계자들이 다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위하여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한마디 얘기했습니다. 우리 백창문 회장님이 너무 지금 잘하고 계셔가지고 뭐 다른, 다른 말 필요 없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쭉, 앞으로도 이렇게 쭉 영원히 쭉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정원님 좀 길게 하면 안 돼요. 정말 설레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설 자격이 있습니까? 저보다는 우리 여러분들, 우리 식구들 축구인 가족이 우선이 생각합니다. 함양 축구협회 이정훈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여기 계신 요 앞자리 말고 뒷자리 여러분의 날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마음껏 드시고 내년에는 더욱더 그 좋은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 제가 축구협회 우리 그 도축구협회 백창문 회장님 취임하시는 하시고 제가 뒤에 바로 취임을 했는데 그 앞에도 도축구협회의 분위기가 이 정도로 좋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백창문 회장님 되시고 나서 너무 좋은 축, 그 경남 축구인의 분위기가 마음에 들고 앞으로 경남 축구협회에서 지원하는 사업은 진주시 축구협회는 무조건 참석을 해서 그 같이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 좋은 자리를 또 마련해 주신 우리 백찬문 경남축구협회 회장님께 감사 말씀 드리고, 또 그 우리 협회 가족들, 또 우리 심판 가족들, 또 우리 십팔 개 시군 회장님, 또 이하 임원진 여러분, 예, 어, 모두 다 또 올 한해 이제 마무리돼 가는데 건승을 또 빌고 또 내년에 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봤으면 좋겠고, 오늘 아무쪼록 좋은 자리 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좋은 분들과 이렇게 자리할 수 있어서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어, 이 대회가 마무리될 때까지 안전하고 즐겁게 잘 마무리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저 먼저 그 저 오늘 그 자리를 마련해주신 우리 회장님께 먼저 감사드리고, 아까 진주 협회장님께 말씀드렸는데 그 저 축구 도시는 전임 회장님께서 양산에 팔았습니다. 저희들이 저희들이 샀고 내년에 저희들이 개포를 창단합니다. 그거 저 좀 축하해 주시고, 그 앞으로도 저, 저희가 저희 양산이 항상 발전할 수 있도록 경남에서 항상 지원 많이 도와주시고 계시거든요. 저희도 열심히 하고 우리 백 회장님 선수를 노리세요. 제가 오늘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경남 축구심판협의회 회장 이종훈입니다. 저 오늘 자리를 마련해 주신 백창문 회장님과 축구협회 직원님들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생활체육 경기를 갔을 때 항상 뭐 많은 도움을 주시는 회장님이야 어, 이사님들 고맙습니다. 어, 오늘 이 자리가 뭐 우리 심판체육대회라고 하는데 어, 축구인의 뭐 체육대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 개최지는 어디일까요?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여기서 잠시 축구에 관련되지 않...
갱남 호랑이!
호랑입니까? 호랭입니까? 예, 호랭이 정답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요. 나라는 사랑.
이 정도면 괜찮아요. 잘해왔어요. 달려온 시간을
자, 여러분 신나면 다 같이 소리 질러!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사랑해 널 정말 모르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